여러분 돈 좋아하시죠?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중학교 때 일인데요. 수업 시간 교실로 어떤 아주머니가 들어와서 저를 찾는 거예요. 그 아주머니는 아버지의 빚쟁이였어요. 그 아주머니가 저보고 돈을 갚으라는 거예요. 저는 그때 나이 14살이었는데 너무 창피하고 너무 억울했어요. 그때부터 제 인생에 가장 중요한 건 돈이 되었습니다. 저는 좋아하는 게 많아서 하고 싶은 것도 많았어요. 어렸을 땐 축구선수 하고 싶었는데 저희 형이 야구선수로 해서 두 명 다 운동을 시킬 수 없는 형편이었거든요. 그래서 포기해야 했고, 그렇게 20살이 됐고 유흥을 즐기고 다녔어요. 그런데 이렇게 살다간 계속 폐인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심기일전해서 다시 대학에 지원했습니다. 해병대요. 열심히 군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하늘에서 낙하산을 뛰는 공수부대였는데 하와이나 체코 같은 데 가면 40만 원씩 돈을 주고 스카이다이빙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군대에서 공짜로 시켜줬어요. 그리고 생명수당 14만 8천 원씩 월급에 같이 넣어줬고요. 저는 돈만 준다면 100번씩 뛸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라크에 파병을 가는 기회가 생겼어요. 이라크에서 목숨을 걸고 1,000만 원을 벌은 저는 뭘 해야 될까 생각을 했습니다. 배우가 되고 싶어서 연극영화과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가기 전 집에 전화 한 통을 했는데 아버지께서 협심증이 걸리셨다는 거예요. 협심증은 혈관이 막혀서 피가 흐르지 않는 건데 빨리 수술을 하지 않으면 돌아가시는 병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돈을 집에 드렸습니다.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았어요. 또다시 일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쌀 배달하고 점심에는 피자 배달하고 저녁엔 연기학원 가서 연기와 노래를 연습을 했어요. 그렇게 입시 준비를 하다가 우리 어머니가 직장암 3기에 판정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당장 어머니의 병원비를 벌기 위해서 돈을 1, 200이 아닌 좀 많이 버는 직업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보험 세일즈도 해봤고요. 월급이 1,000만 원씩 들어왔는데요. 너무 놀라운 건 제가 이 회사를 나갈 때 빚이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제 인생은 제 마음처럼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인가요? 저는 그동안 돈을 벌어보려고 몸부림쳤던 것 같아요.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돈 버는 거죠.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돈이라는 게 쫓으면 쫓을수록 계속 멀어지는 것 같아요. 돈을 버는 것도 좋지만 저는 좀 즐겁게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때의 에너지와 하고 싶지 않은 걸 할 때의 에너지는 극과 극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장 좋아하는 걸 사업에 담아라입니다. 28살이 되던 해 저는 인생 반전의 결정적 인연을 만납니다. 바로 제 아내를 만났습니다. 여행을 다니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아내가 제게 제안했습니다. 좋아하는 일로 먹고 살 수 없다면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는 일과 섞어보자고. 그래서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와 예술을 사랑하는 제가 만나서 트래블 앤 아트라는 피자집을 열었어요. 여행을 하기 전에 설레임과 여행 후의 추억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모든 포커스를 여행을 담아봤습니다. 남들과 다른 컨셉으로 우리만의 매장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몰디브로 여행을 갔다가 아침 해를 보고 만든 태양을 담은 붉은 치킨과 노란 파인애플을 넣은 피자 이름은 몰디브 선라이즈 피자. 스쿠버 다이빙을 좋아하는 아내를 만나 엘니도라는 섬에서 물속에 들어가 멋진 산호들과 새우들을 보며 만든 엘니도 슈림프 피자. 이렇게 저희는 도시 이름과 그 도시만의 느낌을 살려서 메뉴들의 네이밍을 만들어냈고 여행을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 저희들 사업에 좋아하는 일을 담고 있어요. 쿠폰 디자인은 연관성을 띠기 위해서 비행기 티켓인 보딩 패스로 만들었습니다. 쿠폰을 다 모으신 손님이 전화가 오면 네, 축하드립니다. 어디로 여행하시겠어요? 하면 손님들이 멜버른이요, 바르셀로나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격이나 메뉴와 상관없이 어디든 떠날 수 있는 프리 이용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드시다 보면 이 손님들이 세계 여행을 목표로 삼으시고 저희 피자를 다 드셔보시려고 메뉴에 이렇게 하나씩 체크하시면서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운영하면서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셨던 건 신선한 재료들이 푸짐하게 올라가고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토핑하는 피자가 보기에도 좋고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지 않아 건강한 피자라는 사실이었어요. 그렇게 저희만의 피자를 만들면서 자부심과 긍지, 보람을 느꼈습니다. 좋은 컨셉을 가진 브랜드는 사람들이 외면하지 않습니다. 결국 좋은 컨셉은 좋은 브랜드를 만들고 사람들이 사랑하게끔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